아직 포기하기는 일러. 택진이 형이 늑장꿀을 좋아하잖아. 마지막에 짠 하고 주려고 저러는 걸 수도 있어. 어머! 이것 봐. 택진이 형은 장난꾸러기. Hi. 오늘 오랜만에 이거 클래스 패키지 한번 가볼게요. 우와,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이거 영구 컬렉을 안 했어가지고 나중에 저거 팔리면 살려고 했었는데 오늘 좀 기간이 네, 스승으로 갈게요. 저도 용맹한 의지. Good! Spec up 가자! 훈장 12상자 25만 개. 그리고 화염의 날개 상자, 성장의 날개와 랜덤 아이템 Go! 와! 좋았다! 너무 좋은데? 마음에 들어. 아주 좋았어요. 영웅 지폰석 가볼게요. 어머. 아, 이거 무조건 영웅을 주는겨? 어머, 란도르! 란도르가 원래 눈이 한 개였어요? 어머. 브레카. 없는 거다. <gasps> 지폰 포인트 좋았고요. 왔어! 야, 이거 좋다. Good! 자, 이번에는 고급 클래스 까볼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네, 흰 카드였고요. 이번에는 메인 이벤트죠. 보라색 카드. 영웅이 4마리가 나와야 <laughs> 전설 도전을 할 수 있는데 과연 택진이 형이 <laughs> 영웅 4마리를 넣어줄지 <laughs> 한번 까봅시다. 자, 간다. 오! 쓸어 올려볼게요. 부드럽게 한번 오랜만에 싹 쓸어가지고 3, 2, 1. 아, 회사 동생이 여기서 전설이 나왔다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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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어쩌냐. <laughs> 영롱한 상자. 아, 알겠어. 우와, 미쳤다. 마음이가 너무 아파서. 아이고. 어머, 충전석 어서 오고. 아니, 이렇게 민심이 안 좋은데 확률을 떨어뜨린 것 자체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맞죠? 아, 택진이 형이 유저들한테 삐져가지고 드랍률을 낮춘 거냐고? 그런 거 같아. 택진이 형이 삐진 거 같아. <laughs> 영롱화는 그래도 하나씩 주거든요. 레전더리부터. 자, 최상급 11회권 4장 한번 가볼게요.
공격받고 있어.
어머.
오케이. 마릴리온 간다. 마, 릴, 리, 온? 잠근 게 확실합니다. 아, 합성해서 주겠지. 사실 이럴 때는 합성이 좀 잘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끝까지 용기를 잃지 않고 제가 한번 합성을 해볼게요. 아직 포기하기는 일러. 택진이 형이 늑장꿀을 좋아하잖아. 마지막에 짠! 하고 주려고 저러는 걸 수도 있어. 어머! 이것 봐. 택진이 형은 장난꾸러기. 오케이. 자, 갑니다. 4개가 나와야 되는데. 자, 여기서 4개가 나와야 <laughs> 전설 도전을 할 수 있는데. 대검이 가끔 잘 나오더라고요. 대검부터 갑니다. 아, 용기를 잃지 않았지만 돈을 잃었다고요. <clears throat> 잃었다고 하기에는 이릅니다, 류향님. 자, 갈게요. 3, 2, 1. 짠. 2개 본다고요? 3, 2, 1. 3, 2, 1. 0개 본다고요? 택진이 형은 <laughs> 각성하라! 각성하라! 뽑기 확률 이게 웬 말인가! 웬 말인가! 김택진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아! 보상! 실패 보상! 수고하셨습니다.